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랜만에 좀비 생존 게임을 즐겨보려 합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타오라 서바이벌입니다. 스팀에 있는 게임인데 평가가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저는 데모 버전을 살짝 해보니 나름 재밌을 듯 해서 구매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글 지원이 되는 게임이지만 100% 완벽한 지원은 아닌 듯해요. 시작 전에 캐릭터 외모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성별은 남녀 선택으로 할 수 있는 듯하고 피부색도 다양하게 있네요. 간단간단한 정도만 가능하네요. 오, 헤어스타일은 제법 많이 있습니다. 저는 단정한 외모를 선호하므로 단정해 보이는 머리와 덥수룩한 수염도 없애주고 눈썹도 깔끔한 일자 눈썹으로, 혼자 즐길 거니까 싱글 플레이로 저장 파일 하나 생성해주고 시작. 응? 그냥 한 장소에 던져지는 시작입니다. 마우스 감도가 느리니까 설정 변경. 이곳은 내가 주인인 대피소 같은 곳이에요. 단축키나 기타 등등 설정은 다른 생존 게임들과 동일합니다. 맵이 생각보다 넓어요. 자, 먼저 화면 오른쪽 상단에 위치한 지시대로 도끼를 챙깁시다. 기본 제공되는 생존 아이템들은 다 챙기고, 다음은 생존게임의 기본 루트 나무 구하기. 솔직하게 타격감이나 요런건 거의 없습니다. 그치만 정가 15,500원에 이 정도면 나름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평가가 그렇게 나쁠까요? 차차 알게 될 수도 있겠죠? 튜토리얼 느낌 나는 퀘스트부터 후딱 마칩시다.
다음은 작업장 건설하기. 그치만 주변에 보여지는 재료들 그냥 못 갑니다. 저쪽에 만들라는 것이구만. 재료가 충족되면 건물이 뿅 나타납니다. 기본 도구와 기본 재료들 제작 가능한 곳이고, 이어지는 퀘스트는 활 제작이니까 활 선택해주고 크래프트 클릭. 제작 시간이 좀 걸리네요. 활 제작 완료. 다음은 대피소 앞에 잔뜩 있는 사슴사냥. 어휴, 헤드샷 맞추기 힘드네. 소중한 재료. 그렇지, 잡았다. 소중한 화살부터 회수. 다음은 모닥불 만들기. 제작에서 모닥불. 필요한 재료들이 간단해서 좋습니다. 만든 모닥불 인벤토리에서 설치하기 선택. 설치 가능 구역이 어디야? 풀 있는 곳만 설치 가능한가 봅니다. 다음 퀘스트 스테이크 만들기. 아, 5개 만드는 거네. 이런 식으로 쭉쭉 해결해 줍시다. 이번엔 도시로 가서 고철 수집하기. 드디어 파밍입니다. 도시 엄청 가깝네요. 오, 좀비들 온다 온다.
어때요? 참 쉽죠? 쉽구만. 아이 깜짝이야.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가생이부터 조심조심 파밍하겠습니다. 어휴, 벌써 인벤 다 찼네. 안되겠네. 대피소 다녀옵시다. 창고에 재료들 다 옮겨두고. 안돼, 해지지마. 어따, 엄청 어둡네. 튀어나올까봐 엄청 쫄리네. 아까 못 챙긴 거 챙기고. 좀비 없지? 어디서 소리 나는디? 아이씨, 깜짝이야. 어메, 언제 이렇게 몰려든 거야? 위험했다. 와, 이거 빛에 반응하는 건가?
오, 인벤 늘었다. 파밍은 계속됩니다. 에라이. 주변에 엄청 많은가 보네. 아이고. 죽기 직전이니까 이제부터 호카이 모드입니다. 화살은 100% 회수는 아닌가봐요. 좀비 수가 왜 안 줄어드는 것 같지? 제길. 도망이다. 와, 똑똑하네. 죽는다, 죽는다. 이렇게 편한 것을. 화살 최고입니다. 한 방 맞으면 경직이 생겨요. 레벨업을 좀 해뒀으니까 유용한 스킬 배워주고, 좀비를 잡고 잡다 보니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파밍하면서 발견한 차를 타고 집으로. 종이장 내고 도니까 조심조심. 야, 이동수단 좋구만. 주방공간 건설 완료. 이번엔 인구 증가하라는데 어디서 동료를 구해온 것 같습니다. 표시 지점으로 이동. 다른 대피소가 있네요. 오, 이런 식으로 데려오는 거구나. 아니네, 돈 주고 사오는 거네. 내가 사장이니까 넌 1호 사원, 넌 2호 사원. 오, 거래도 하는구나. 나중에 유용할 것 같네요. 오, 무기도 파네. 재료들도 팔고. 3호 사원 채용. 야, 직원들 출근하고 있습니다. 이제 발전실을 만들 차례인데 기계부품 같은 것들이 모자라서 파밍을 해와야 할 듯 합니다. 그래서 나무 화살을 잔뜩 만들고 가보겠습니다. 어느 세월에 만드나. 세 발씩 만들어지네요. 안되겠다. 직원 시키십시다. 직원 1, 2, 3호 중 누군지 모르지만 만들거라. 직원 2호네요.
오, 편리해. 그동안 저는 재료를 보충해 줍시다. 화살 33발 있으니깐 파밍 출발. 어디로 가야 좋으려나? 여기로 가봅시다. 와우, 여기 뭔데 이렇게 많지? 응? 못 때리네? 요렇게 사냥하면 되겠네요. 왕창 모아서 잡아야겠습니다. 야, 편안. 쏘면서 회수도 바로 할 수 있고 좋네. 알아서 오네. 한참을 잡았지만 별다른 소득이 없었습니다. 목표했던 곳 도착인데, 와우, 뭐가 이렇게 많냐? 혹시 모르니까 저장. 차 지붕만 있으면 난 무적이다. 헐, 침 뱉기 없지? 망했다. 튀면서 활쏘기. 화살도 모자랄 것 같은데 해까지. 와, 엄청 무서워. 저 보스 같은 거 뭐야? 일정 거리 벗어나면 없어지네요. 그래도 화살은 돌려주네.
한 마리씩 유인해 봐야겠습니다. 응? 고장난 차는 되는 건가? 오호, 배경용 차량은 무적이네요. 오! 얘도 된다. 잡았다. 주는 건 별로 없네. 이제 한결 편하게 파밍합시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퇴근하겠습니다.